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어느덧 전문 개인 트레이닝을 진행한 지도 벌써 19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저 역시도 보디빌딩에 심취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작은 대회지만 입상을 하고 그랑프리 전까지 올라갔던 추억이 있습니다. 그러한 시간을 뒤로하고 저를 찾아주시는 회원님과 제자분들에 대한 지도만으로 충실해온 시간들, 어느덧 제 운동을 뒤로하고 10여 년이 지난 지금 저의 몸보다 회원님의 몸, 제자분들의 목표를 위한 하루하루를 보내오고 있습니다. 줄어든 근육량, 그리고 불규칙한 식사를 통해서 늘어난 지방 수치, 아마 비만으로 고민하는 여러분과 또 저에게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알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진정한 전문가들을 알아보고 또 그들에게 지도를 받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전문성이 없거나 노력하지 않는 트레이너들은 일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올바른 분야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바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여러분 그리고 저를 위해서 아주 좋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육량이 너무 많아서 또는 보디빌딩을 하고 계신 분들, 근육량이 너무 많아서 큰 사이즈 옷을 사려고 했더니 막상 사서 보면은 팔이 들어가질 않아요. 아무리 작아서, 어깨가 작아서, 몸통만 큰 사이즈의 옷들, 그리고 지방 수치가 높아요. 고도비만 3X, 4X 라지까지 입어야 됩니다. 한데 폼만 커지고 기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불만족스러운 부분들이 많았단 말입니다. 자, 그러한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4XR입니다. 제가 직접 구입을 해서 입고 있는 사이트이기도 하고요. 이번에 좋은 기회가 돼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4XR 홈페이지를 보시면서 차근차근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 사이즈 전문 플랫폼 4XR은 주식회사 티그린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남성 빅 사이즈 의류로 특화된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빅 사이즈 브랜드가 입점되어 있고 다른 빅 사이즈 쇼핑몰에서는 느낄 수 없는 시즌에 맞춘 트렌디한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XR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는 다양한 타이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스타일링, 키와 체중에 맞추어서 미리 내가 구입해서 옷을 입어보는 듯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카테고리인데요. 구입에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되는 카테고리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타이틀을 통해서 구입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입점된 브랜드들에 대한 이벤트, 그리고 할인에 대한 정보, 그리고 따스하게 겨울에 따스함을 추구하지만 스타일을 놓지 않는 의류들에 대한 소개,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에 대한 소식과 신제품에 대한 소식, 타임 세일, 할인에 대한 정보, 4XR 홈페이지에서 다루고 있는 다양한 옷들에 대한 타이틀이 메인 화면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랭킹입니다. 브랜드별, 검색어별, 상품 카테고리입니다. 전체 보기와 신상품, 그리고 다양한 옷 종류에 따라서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고요. 전체 보기에서 제품별로 검색 가능하지만은 또 카테고리별로 옷 종류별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수월한 검색 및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4XR은 독특하게 키덜트라고 해서 성인용품 카테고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는 로그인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보여지지 않는데요. 성인용품 카테고리를 통해서 성인용품 구입도 가능합니다. Select shop입니다. 랭킹과 신상품, 티셔츠, 아우터, 니트 셔츠, 팬츠, 진, 슈츠, 액세서리 등 Select shop입니다. 일반적인 랭킹이 제공되고 있고요. Select shop 카테고리에서 정말 다양한 의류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매거진 카테고리입니다. 브랜드, 콘텐츠, 쇼케이스, 룩북. 브랜드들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이니셜별로 브랜드를 선택해서 브랜드에 대한 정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입니다. 브랜드들에 관련된 콘텐츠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쇼케이스입니다. 역시 입점되어 있는 다양한 브랜드에 대한 쇼케이스 정보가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매거진의 룩북 카테고리입니다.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에 대한 룩북 제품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스타일룸입니다. 스타일링은 신장과 체중에 맞추어서 입점된 브랜드들에 대한 옷들을 모델이 착용하고 있는데요. 마치 나의 키와 나의 체중에 맞추어서 미리 입어보는 듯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냅샷입니다. 제품을 구입한 분들의 멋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체험단 카테고리입니다. 입점되어 있는 다양한 브랜드들에 대한 체험단을 모집해서 다양한 제품에 대한 리뷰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세일입니다. 기본적인 세일이고요. 타임 세일, 그리고 클라이언트, 기획 세일. 자, 다양한 세일에 대한 정보가 업로드 되어 있고요. 각 제품별로 검색 및 조회를 해서 구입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매장 안내입니다. 4XR은 서울과 지방 지역 등에서 실제 오프라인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4XR 홈페이지 역시 조회나 검색이 용이하게 돼 있어서 제품 선택이 수월하지만 실제 매장에 가서 직접 입어보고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코카콜라입니다. 1892년에 설립한 코카콜라는 고유의 맛을 지켜내며 전 세계에서 사랑하는 브랜드로 성장하였습니다. 코카콜라 apparel 라인은 코카콜라가 만들어온 고유의 헤리티지를 기반으로 전개하는 코카콜라 공식 apparel 라인입니다. 더운 겨울이 될 것처럼 따스한 겨울이었다가 갑자기 한파가 왔습니다. 겨울 아우터 카테고리입니다. 보다 겨울을 따스하게 보낼 수 있는 다양한 겨울 아우터 제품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남성 빅 사이즈 의류로 특화된 플랫폼 4XR의 홈페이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다양한 브랜드와 제품들이 존재하는데요. 자, 4XR 사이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현재 보디빌딩을 하거나 근육량이 많은 분들, 그리고 또는 지방 수치가 높아서 또는 고도비만인 분들, 2X, 3X, 4X large 이상의 옷을 필요로 하는 분들, 자, 우리가 그런 옷들을 구입하기 위해서 유명한 스포츠 업체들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일단 수량이 적게 들어와 있고 사이즈도 또 한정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막상 구입해보면 폼이 크고 기장은 짧고 또는 근육량이 많은 분들 어깨랑 팔도 같이 근육이 커지죠. 막상 구입하면 몸통은 큰데 팔은 얇아서 암홀이 작아서 팔이 들어가질 않는다, 또는 어깨가 맞지 않는다, 이런 불만족한 어떤 상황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러한 것을 해소할 수 있는 4XR, 대한민국 남성 빅 사이즈 플랫폼에 있어서의 선두주자, 아마 가장 많은 브랜드와 가장 많은 옷수와 그리고 가장 여유 있는 사이즈들로 구성이 되어 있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저 역시도 4XR에서 상의 두 벌과 하의 두 벌을 선정을 해봤는데요.
제가 레슨을 진행하면서 회원님들에 대한 지도를 하는 하루하루 본분에 충실한 지도자로서의 삶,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출근복이고 또 하루 일상의 어떤 일상복이 되어버린 트레이닝복을 입고 지도를 하다 보니까 이제 패션 감각이 약간 떨어질 수 있는데, 저도 사랑하는 아내와 또 부모님을 모시고 여유 있는 시간을 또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트레이닝복을 벗고 또 옷을 또 어느 정도 갖춰 입고 밖으로 나가는데요. 자, 상의 두 벌과 하의 두 벌, 제가 4XR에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변화된 저의 모습을 한번 지켜보시고요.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러기드 하우스 브랜드의 American Heritage 후드티 deep green입니다. Hood neck 디자인, 코튼 혼방 소재, 오버핏 실루엣, 레터링 프린트 포인트, 소재 밑단 시보리 디테일을 보실 수 있고요. 2X라지에서 3X라지, 4X라지에서 5X라지까지 두 사이즈로 출시되어 있습니다. 러기드 하우스 브랜드의 16수 extreme banding 팬츠입니다. 면스판 혼방으로 신축성이 좋은 면 소재 사용으로 부드러운 원단, 착용감과 뛰어난 신축성이 특징인 팬츠고요. 넉넉한 핏감을 더하여 daily로 착용하기 좋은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Wide fit, 허리 banding 디테일, 앞 절개라인 포인트, 사이드 포켓, 후면 포켓, 면 소재. 사이즈는 2X라지에서 5X라지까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러기드 하우스 브랜드의 Newsboy all blend 체크 자켓 brown입니다. Notched lapel 디자인, all 혼방 소재, 오버핏 실루엣이고요. 싱글 자켓 디자인, 노출형 포켓 구성, 클래식한 체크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2X라지에서 3X라지, 4X라지에서 5X라지 두 가지 사이즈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러기드하우스 브랜드의 스트레이트 스판 데님 팬츠 연청입니다. 허리 단추 여밈 잠금, 코튼 혼방 소재, 우수한 신축성을 갖고 있고요. 일자 핏 실루엣, yellow double stitch 공정, 장시간 우수한 활동성을 보장합니다. 사이즈는 36에서 42 사이즈까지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마 4XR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큰 사이즈들의 옷을 찾다 보면 한 번쯤은 들어가 보고 지금도 구입하고 계신 사이트일 수 있습니다. 자, 정말 다양한 옷들이 신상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다양한 브랜드들이 추가로 입점이 되고 있습니다. 자체 생산을 하고 있는 자체 생산 브랜드도 있고요. 아디다스라든지 이런 브랜드들도 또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옷들을 구매할 수 있는 4XR, 대한민국 남성 빅 사이즈 플랫폼에 있어서 가장 뛰어난 사이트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 제가 구입을 해서 입고 있는 사이트고요. 또 이번에 좋은 기회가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뚱뚱하다고 해서 또는 근육량이 많아서 옷 사기가 불편해요. 하지만 조금만 노력하면 이렇게 좋은 사이트들을 통해서 우리가 멋진 옷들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아직 뭐 패션에 대해서 약간 제가 좀 더 멋있게 입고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부족한데, 여러분들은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더욱 멋지고 멋진 여러분들이 완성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멋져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